성경 전체를 압축해 놓은 말씀이 있습니다. 바로 예수님의 산상수훈 설교입니다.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산상수훈 설교 말씀입니다. 성경 전체를 압축해 놓은 성경 속의 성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산상수훈 설교는 단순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내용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, 즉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법과 방향성을 제시합니다. 생각과 마음의 변화, 그리고 행동의 변화로 이어질 것을 강조합니다. 구약의 율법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자세히 설명합니다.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려줍니다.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산상수훈 내용에 보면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도 이미 마음에 간음한 자입니다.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. 단순한 율법의 개념에서 실천의 개념으로 말씀합니다. 그러나 그 실천은 누구도 완벽할 수 없다는 것을 동시에 내포하고 있습니다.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면 그의 잘못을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. 나도 같은 잘못을 저지르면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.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서도 용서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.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은 타인의 잘못을 나도 용서하는 데서 옵니다. 남을 비판하는 삶을 멈추라고 말씀합니다. 남에게 보이려고 거룩한 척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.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야 할 것을 가르칩니다. 용서와 사랑이 이 땅과 저 하늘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핵심 요소입니다.